안녕하세요. 오늘은 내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는 왜 자꾸 여름에 죽을까 라는 이야기로 오늘의 이야기를 시작해 볼까 합니다. 벌써 칠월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만 있으면 가을이 올 거고 팔월 한 달만 좀 조심한다 그러면 어, 여름에 못 놔줬던 다육이들이 조금은 예뻐지는 그런 계절이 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장마가 아주 오랜 시간 동안 지속되고 있는데요. 남부지방 같은 경우는 비 피해가 많아가지고 좀 걱정이긴 하지만 아직까지 제가 사는 강릉 같은 경우는 저녁 시간만 비가 살짝살짝 오다 보니까 아직까지는 피해는 그렇게 없습니다. 올해는 다육이 키우기가 작년보다 좀 어, 수월한 듯 싶은데요. 아직 팔월이 시작되지 않아서 어떻게 변할지는 모르겠지만 아직까지는 다육이들이 어, 건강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지난주에 물을 주고 갔는데 저 뒤쪽에 있는 홍매화나 원종 캔디 같은 경우, 줄리아 철화 같은 경우, 그리고 둥근 비치 우리대 상악 같은 경우는 어, 물을 주고 나서 바로 반응을 하는 걸로 봐서는 아직까지는 기온이 높다 그래도 어, 성장을 하는 그런 어, 계절이구나를 또 느끼게 됩니다. 다육이를 어느 정도 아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다육이 크기를, 크기를 키우고 싶을 때 장마를 이용을 하는데요. 장마철을 이용할 때는 어, 뿌리가 건강한 다육이 위주로 물을 주면서 성장을 시켜야지 어, 실패할 확률이 없지, 음, 다육이들이 힘들어하는 어, 뿌리가 좋지 않은 상태에서 물을 많이 주게 되면 어, 다육이들이 어, 물러서 어, 주저앉는 그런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하는 또 계절이기도 합니다. 오늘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내가 키우고 있는 다육이는 왜 여름만 되면 죽을까 라는 이야기로 오늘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보통 베란다나 아니면 걸이대를 이용해서 많이 키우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저같이 이렇게 키핑동에서 키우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어, 차광막과 어, 온도, 바람 조절이 어, 수월하게 어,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다육이를 키울 때 크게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베란다나 걸이대에서 키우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수시로 비가 올 때 덮개를 덮어줘야 되고 차광막을 해줘야 되고 비를 맞추면 안 되고, 베란다 같은 경우는 물을 주고 나서 문을 닫지 않 닫으면 안 되고 참 많은 일을 해야 됩니다. 특히 베란다에서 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잎이 쪼글쪼글 거린다 그래 가지고 물을 한번 잘못 주었다가 한 번에 주저앉는 그런 경우가 어, 많죠. 특히 이런 음, 여름에 약한 그런 품종들, 이렇게 살구미인 같이 잎이 쪼글쪼글 거릴 때 물을 한번 주었다가 한 번에 무너져 내리는 경험을 많이 했을 겁니다. 왜 물을 한번 주고 나서 어, 주저앉냐면, 뿌리가 활발하게 움직이지 않는 그런 시점에서 어, 물을 주었는데 이 온도가, 실내 온도가 많이 높아지면서 결과 물 그리고 어, 영양소가 이 결합되면서 어, 높은 온도가 지속되고 어, 습도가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니까 뿌리가 썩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물을 주고 나서는 조심하셔야 된다는 게 왜 그러냐면, 이런 여름같이 고온다습한 그런 환경에서는 절대 문을 닫아 놓으면 안 됩니다. 특히 여행을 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여행을 갈 때는 어, 문을 닫아 놓고 키운다 그러면 절대 물을 주고 가서는 안 됩니다. 물을 주고 가서는 얘네들이 어, 뿌리가 익어 가지고 그대로 주저앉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러고요. 여행을 가지 않는다 그래도 이 물을 주고 나서는 절대 문을 닫으면 안 됩니다. 음, 그리고 하루 정도는 선풍기를 이용해서 공기의 흐름을 바꿔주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그리고 걸이대에서는 절대 약을 치고 나서는 문을 닫아 놓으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창가 근처에 햇살을 조금이라도 보여주기 위해서 장마 무렵에 에, 창가 근처에 갖다 놨던 그런 화분들 같은 경우는 창가에서 떨어뜨리는 게 좋습니다. 그대로 두게 되면 어, 강한 팔월 정도 돼서는 얘네들이 화상을 입어 가지고 결국 무너져 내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절대 창가 근처에 놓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꼭 이 문을 활짝 열어 가지고 공기 흐름이 좋게 만들어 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저면관수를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름은 저면관수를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습니다. 저면관수로 성장기일 때는 뭐 이, 삼 일 담가 두어도 얘네들이 죽지 않는데, 이 여름에 저면관수 한번 잘못했다가 폭-, 폭삭 주저앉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절대 저면관수는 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두 번째, 걸이대에서 키우신 분들 같은 경우는 장마 기간이 지속되다 보니까 햇살이 부족합니다. 햇살이 부족하면 어떤 현상이 발생을 하냐면 이렇게 어, 웃자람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웃자람이 발생해서 얘네들이 죽는 게 아니기 때문에 웃자람이 발생한다 그래도 그대로 두었다가 가을부터 햇살을 많이 보여주면서 어, 어, 예쁜 모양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걸이대 특히 이 차광막을 열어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는 차광막을 절대 열어두시면 안 되고요. 차광막을 열어서, 어, 꼭 햇살을 보여주고 싶다 그러는 분들 같은 경우는 햇살이 약해지는 시간대를 이용해서 한두 시간 정도 보여주는데, 바로 햇살이 다육이 표면에 이렇게 비추게 만들면 안 됩니다. 장마철에 약해진 다육이들이 거의 대부분 강한 햇살 한 시간에도 주저앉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약간 못 나진다 그래도 좀 참았다가 가을에 예쁜 햇살을 많이 보여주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 물을 주고 나서 화분이 예, 직사광선에 바로 내리치는 곳에 화분을 배치하기보다는 살짝 하루 정도는, 어, 수분을 약간 말린 다음에 얘네들을 다시 원점으로 돌려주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주저앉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안정화를 시키겠다고 베란다로 다시 드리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베란다로 옮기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끝으로, 끝으로 공중뿌리가 나는 다육이들이 있는데, 이 공중뿌리가 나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이 물이 부족해 가지고 발생하는 부분도 있고, 아니면 줄기 부분이 문제가 생겨 가지고 발생하는 부분이 있는데, 줄기 부분을 보시고 나서 줄기 부분이 약간 그 주름이 지거나 아니면 움푹 들어가 있다 그러면 이 줄기가 썩은 거거나 아니면 줄기가 고사됐다라는 거기 때문에 그런 줄기 같은 경우는 잘라서 어, 새 뿌리를 내리는 게 더 좋고요. 아니면 이 수분이 부족해 가지고 공중뿌리가 났다 그러면 공중뿌리만 제거를 한 다음에 물을 살짝 주는데 물을 많이 주면 안 됩니다. 물을 한꺼번에 많이 주게 되면 물이 마르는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아, 소주컵 한 두 잔 정도면 충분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